네, 오늘은 목숨 거는 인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다른 주일들과 다르게 특별히 전도 선교 주일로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전도와 선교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여러분들 마음속에 전도는 어떤 것인지 선교는 어떤 것인지에 대한 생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림을 준비해봤어요. 아마도 전도하면은 이런 그림이 생각날 거예요. 그렇죠? 저 아닙니다. 네, 저 아닙니다. 이렇게 뭐랄까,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을 생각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선교하면 어떤 그림이 생각날까요? 아마 이런 그림이 생각날 거예요. 맞죠? 해외로 나아가서, 맞죠? 그 땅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돕는 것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전도와 선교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분리입니다. 사실 전도는 뭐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라 할 수 있죠. 선교는 뭐죠? 선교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전하는 일입니다. 이 구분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기 쉽냐면요, 전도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교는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먼저 알아야 될 개념은 바로 이겁니다. 전도는 선교라는 개념 말입니다. 따라할까요? 전도는 선교다. 네, 전도는 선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전도는 말로 하는 것일 수도 있고 행동으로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내가 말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야 전달하는 것일 수 있고요. 행동으로 예수님은 이렇게 사시는 분이야라는 걸 나타낼 수 있습니다. 선교도 어떻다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외국어든 우리나라 말이든 또는 필요한 곳에 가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있든 이것들이 모두 선교의 일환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전도와 선교는 분리된 개념이 아니라 같은 개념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대로 사는 것, 말하는 대로 행동하는 것은 필수적이죠. 자, 전도사님이 특별히 오늘 선물을 또 다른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거 낙엽 아니고요. 브니엘 자매들을 위해서 여기 안에 올리브영 10만 원 상품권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요, 브니엘 형제들을 위해서 나이키 10만 원 상품권을 넣어놨습니다. 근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전도사님한테 지금 즉시 카카오페이로 500원을 제일 빨리 송금하는 친구들에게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우리가 어떤 것을 안다는 것은, 어떤 것이 의미 있는 것이라는 걸 안다는 것은 이와 같은 행동을 수반합니다. 다시요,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저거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요, 우리는 행동을 수반합니다.
동성로에 최근에 무신사 스탠다드가 개점했다고 하더라고요. 무신사 스탠다드 99% 할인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가서 안 사겠습니까? 나이키 99% 할인하면 가서 안 사겠습니까? 가치를 안다는 건 행동을 항상 전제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전도와 선교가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전도 중요해, 선교 중요해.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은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가치를 알면서도 행동하지는 않고 있어요. 왜 전도가 전도 축제 때만 하는 걸로 돼 있습니까? 왜 선교가 여름방학 때에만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까? 오늘 전도사님은요, 네네, 기프트 타임 지나가고, 오늘 전도사님은 이 개념을 한번 설명하고 싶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산다고요. 가치 있는 천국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 아는 사람은 자기의 모든 것을 가져와서 그것을 구매합니다. 여러분, 전도와 선교, 예수님이라는 보물을 발견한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다해서 행동한다 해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우리 모두는 교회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나요? 전도는 선택이야. 전도 축제 때만 하는 선택이야. 선교는 몇몇 친구들만 가는 선택적인 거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게 완전히 틀렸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와 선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전도와 선교에 대한 참된 의미를, 그리고 이 전도와 선교가 진정으로 무엇을 전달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제대로 알려주실 것인데, 이 전도와 선교의 개념을 제대로 알고 삶에서 행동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대합니다. 자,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전도와 선교가 같은 개념이라는 걸 제가 아까 설명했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전도라고 얘기하는 거에는 선교라는 의미도 같이 들어있다는 생각을 하고 이 다음에 내용을 보는 겁니다. 네, 보겠습니다. 먼저 자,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전도는 방증이다. 뭐라고요? 전도는 방증이다. 방증이 뭐예요? 그 언어 영역 준비하는 거 맞아요, 다들? 방증이 뭡니까? 네, 죄송합니다. 방증은요, 어떤 일을 증명해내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일을 증명해내는 거. 다시 말해서 전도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를 증명해내는 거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20절을 한번 볼까요? 오늘 말씀에 어떤 의미를 증명해내는 것인지 설명하는데 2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자, 오늘 말씀은 무엇을 전하고 가르치라고 얘기해요? 유익한 것을 전하고 가르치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전도는 유익한 것에 대한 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은 무엇입니까? 모의고사 올 1등급입니까? 웃는 사람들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이어진 21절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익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21절에서 말하는 우리가 가진 유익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한마디로 하면 뭘까요? 바로 복음입니다. 교회 다니는 많은 친구들 복음이라는 건 많이 들어왔죠? 근데 복음이 무슨 개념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할 거예요. 복음은 뭐냐면 우리에게 우리가 원래 죄인 되었으나 죄인으로 살고 있으나 죄인이었던 우리가 죄값을 치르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과정이 어떻게 일어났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시면서 일어난 거예요. 연결이 안 되는데 생각할 수 있죠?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복음은 무엇이냐? 원래 하나님 앞에 죄인이던 우리가 죄값을 치러야 하는데 그 죄값을 예수님이 자기 목숨으로 대신 치러주시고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것을 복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기쁜 소식. 심장을 기증받아야만 되는 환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생명이 끝이라는 선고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가 자신의 심장을 내어줌으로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 환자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새로운 생명을 얻은 환자라면, 새로운 심장을 누군가에게 받게 된 사람이라면, 생명을 얻은 사람이라면 기쁘지 않을까요? 또 사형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지은 죄값에 따라 사형 판결을 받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사형 집행되는 날 누가 대신 자기 죄값을 담당해 주어서 이때부터 출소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사형수는 어떤 삶을 살까요? 아까 말했던 그 환자, 심장을 이식받은 새로운 생명을 얻은 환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기회를 얻은 이 사형수는 어떻게 살겠습니까? 새로운 생명이 주어진 감격을 기억하면서 살지 않을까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 앞에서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둥바둥 살아도, 아둥바둥 어떤 모습으로 살아도 살아날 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 생명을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복음의 유익함에 대해서 전하는 것이 전도라고 얘기합니다. 이 일이 우리에게 실제 일어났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했냐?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은 증인입니다. 어떤 증인? 여러분이 새 생명을 얻었다는 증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전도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선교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큰 이유가 뭘까요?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뭐냐? 우리는 복음의 유익함을 누리면서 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솔직하게 마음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나는 새 생명을 얻은 사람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은 기쁨을 매일매일 누리면서 살아갑니까? 여러분들의 만약에 시한부 선고를 받은 심장 이식이 필요한 환자라면 새 생명을 기뻐하며 살지 않겠어요? 사형수라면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여러분은 복음을 받았는데 기쁜 마음으로 복음의 유익함을 누리며 살아가지 않냐는 겁니다. 다들 복음이 그냥 한 귀로 들어왔다가 한 귀로 흘러나가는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대로 된 전도, 제대로 된 선교를 하기 위해선 내 안에 복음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돌이켜봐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잘 고민해보고 내가 어떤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였는데 예수님이 어떤 사랑으로 나를 살려주셨는지를 날마다 기억해야 전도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전도지만 나눠주고 있습니다. 선교지에 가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물건 나눠주면 선교가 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뭔가 잘못되어 있지 않습니까? 뭐가 잘못되어 있나요? 전도지 나눠주는 사람 마음속에 복음에 대한 기쁨이 없고, 선교지에 가서 아이들을 돕는데 내가 무슨 마음으로 하는지 중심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는 복음이 정말 너희에게 유익한 것이냐고 묻는 겁니다.
전도는 복음의 유익함에 대한 방증입니다. 여러분의 삶으로 복음이 정말로 유익한 겁니다라는 걸 나타내면서 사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것이 기쁜 삶을 산다면 전도와 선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전도는 초월이다. 전도는 뭐라고요? 초월입니다. 무언가를 초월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 21, 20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전도는 초월입니다. 어떤 것에 대한 초월일까요? 나 자신의 한계에 대한 초월입니다. 자, 조사해 볼게요. MBTI E 손, MBTI I 손, MBTI cute 손. 아, 죄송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전도와 선교에 대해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저는 I라서 전도지 나눠주는 게 좀 부끄러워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뭘 얘기합니까? 공중 앞에서나, 다른 말로 모든 사람 앞에서나 혹은 가정에서나 어떻다고요? 거리낌이 없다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정말 유익한 것이라면 우리는 우리의 어떠함으로 막을 수 없는 초월을 경험해야 됩니다. 내가 I라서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 핑계입니다. 내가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전도하지 못한다? 선교하지 못한다? 핑계입니다. 전도사님이요, 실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훈련소를 부산에 있는 53사단으로 들어갔습니다. 53사단 훈련소에 가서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제 손바닥만한 조그마한 포켓 성경을 우리 여기 건빵주머니라거든요. 건빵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도를 하면서 훈련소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훈련이 끝나면 맨날 성경 페이지 꺼내서 성경 꺼내서 읽고 읽고 이랬습니다. 애들이 맨 처음에 미친 놈이라고 하더라고요. 미친 놈인 것 같다. 근데 옆에 있던 한 친구가 그거 재밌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재밌다고 너무 재밌다고. 그리고 시큰둥하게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 나는 성경책 읽는 사람이니까 훈련 열심히 해야 돼. 할 수 있는 거 열심히 해야 돼. 그래서 제가 제 거 막 정리해야 될 거 정리 다 한 다음에 옆에 있는 친구들 막 도와줬습니다. 다 도와줬습니다. 다 도와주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한 명씩 어떤 생각을 하냐면 쟤 약간 또라이 같은 애. 그 제 훈련소 때 별명이 아이언맨이었거든요. 손 이렇게 맨날 들고 찬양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 아이언맨 성경 들고 다니는 미친놈. 근데 옆에 애들 잘 도와주네? 이렇게 했습니다. 어느 날 저한테 아까 성경책 재밌냐고 물어봤던 친구가 와서 물어봤습니다. 나도 너가 믿는 하나님 믿고 싶다고.
제가 그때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그 친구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이게 주작 같습니까? I am 신뢰예요. 네. <laughs> I am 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요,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훈련소라고 전도 못한다라는 생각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어떻나요? 전도에 대한 개념을 생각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정도만 하려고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바운더리 안에서 내가 전하면 될 것 같은 가능성을 보고 내 친구들에게 전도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전도는 오늘 얘기하죠. 초월입니다. 하나님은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울타리를 넘고 내가 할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진정으로 믿음이 있다면 초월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세요. 전도를 통해서, 선교를 통해서 초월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나의 한계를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죠. 오늘 말씀 21절에는 또 다른 초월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이 전도하려고 하는 대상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그냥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요 차이가 뭐냐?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다시 말해 우리 팔이 안으로 굽는 식구라는 겁니다. 헬라인은 누굴까요? 내 팔이 닿지 않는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이 전도하고 싶은 사람만 전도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오늘 뭘 얘기하냐면 전도는 유대인에게도 필요한 것이며 헬라인에게도 필요한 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내 눈으로 이 사람에게는 필요하겠지 재단하지 말아야 하고요. 얘는 좀 하나님 안 믿었으면 좋겠다라고 한계를 짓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당시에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이 아닌 이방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배타적이었습니다. 근데 뭘 얘기하나요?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초월을 경험해야 됩니다. 어떤 거라고요? 내가 품고 싶은 사람만 품는 걸 넘어서는 초월을 경험해야 합니다. 전도는 그것에 대한 초월입니다.
심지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전도의 초월의 개념은 어마어마한 초월을 또 설명합니다. 뭘까요? 22절에 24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심지어 죽음을 초월한 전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전도는 생명보다 귀한 것이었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자기 생명보다 귀하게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복음이 그런 가치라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에 어떤 가치를 두고 있습니까? 바울에게는 자기의 목숨도 소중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만큼의 귀한 것이었습니다. 복음은 초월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전도는 초월을 경험하는 기회입니다. 제가 이 전도는 초월이라는 개념을 생각하면서 생각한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고요? 소방관입니다. 그 옛날에 그 이제 요즘 인스타 같은 시기 말고 막 옛날에 싸이월드 이런데 막 되게 감성글 명언 막 이런 거 되게 많았거든요. 소방관에 대해서 누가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남들이 앞을 향해 갈 때 소방관은 뒤를 향해 걸어가는 사람이라고. 화재 현장에서 모두가 도망 나올 때 소방관은 어떤 사람입니까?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소방관이 왜 불길 속으로 들어갈까요? 무섭지 않아서 들어가겠습니까? 두렵지 않아서 들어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소방관에게는 생명을 살려야 한다라는 필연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는 이와 같습니다. 전도는요, 생명을 살리기 위한 초월입니다. 우리는 이걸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초월해 주셨잖아요. 자기 생명을 우리를 살리기 위해 던져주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느 수준으로 살아갑니까? 내 생명을 내어놓기는커녕 친구에게 희생하는 것조차 아쉬워합니다. 여러분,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전도는 생명을 살리기 위해 나의 어떤 것이라도 초월하는 초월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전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전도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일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20장 20절에 보면은 말씀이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네, 여기 보면은 전하여 가르치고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이건 뭐냐? 유앙겔리아 그리고 유앙겔리아 가르친다, 디다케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뭐냐? 너희가 아는 것을 가르치라는 개념일 뿐만 아니라요, 너희가 매일매일 배워서 가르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너희가 매일매일 배워서 가르치라. 뭘 배워야 될까요? 전도하기 위한 것을 배워야겠죠. 무엇을 전합니까? 예수님을 전하죠. 그럼 우리가 매일매일 배우고 전해 들어야 되는 게 뭡니까? 예수님에 대한 것을 우리가 매일매일 배워서 가르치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전도가 진정으로 전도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생생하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에게 주신 마음, 말씀을 전하는 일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어떠한 좋은 사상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는 맞다는 개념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좋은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해주신 일을 가르치는 겁니다. 오늘 말씀 24절에도 나와 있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전도에 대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큰 생각은 뭐냐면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몇 명 안 되네. 5명 정도 구원받은 것 같아요. 구원받았습니까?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구원받았는데 구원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목적이 뭡니까? 왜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예? 막 옛날에 이제 그 전도하거나 이럴 때 예수 천당 불신 지옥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신 이유가 천국에 여러분들을 데려가기 위해서 구원하셨다고 생각합니까? 그건 정말 반쪽짜리 이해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만약에 여러분들을 전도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이 단순히 천국에 데려가는 것이라면 여러분, 이 목적을 가장 빨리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구원받으면 죽여버리면 됩니다. 맞죠? 천국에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들 중에 죽은 사람 있습니까? 다 살아있죠. 왜 여러분들이 살아있겠습니까? 아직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전도의 목적을 구원의 목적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생명이 주어진 겁니다. 그게 뭘까요?
내가 받은 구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남아있는 겁니다. 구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구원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이 구원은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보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시킨 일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참여시켜서 하게 하시는 일인 겁니다. 사도 바울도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는 자기의 개념이나 자기가 생각하는 사상을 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경험하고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전하는 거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가 하나님의 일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단순히 교회가 사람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 교회에서 좋은 활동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교회는 그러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전도하라고 선교하라고 한다고 교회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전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싶은 것은 전도는 뒤집으면 도전이라는 겁니다. 전도는 뭐라고요? 도전입니다. 어떤 도전일까요? 성경이 번역되면서, 개역 개정 성경으로 번역되면서 이 많은 전도를 지칭하는 헬라어 단어 중에 딱 한 구절에만 전도라는 것을 명시해 놓으셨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고린도전서 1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전도에 미련한 것을 허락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에 참여할 수 있도록 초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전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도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전도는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습니까? 완전히 잘못된 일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전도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습니까? 선교하십시오. 전도와 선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기쁜 교제 가운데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나의 동역자야. 너도 나와 함께 이 길을 가는 사람이야 라고 전도라는 기회를 통해 여러분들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여러분, 전도는 복음을 나타내는 방증이면, 그리고 전도는 여러분의 삶을 생명을 살리기 위한 초월로 이끄는 것이며, 또 전도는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임을 기억하며, 또한 전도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자신을 기뻐하는 삶으로 초대하시는 도전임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을 전하는 말로, 예수님을 전하는 삶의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전도하고 선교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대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